오피스텔이 완판됐다고요?
네.
좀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사억 팔천부터 오억 오천 정도 늘려서 오셔야 됩니다.
뭐 바다뷰 나옵니까?
완전 백 퍼센트 나옵니다. <laughs> 지금 네, 매수 눈으로 골라드립니다.
타입인데 팬트리가 나오네요.
<laughs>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온 곳은 어디죠?
네, 여기 해링턴 마레입니다.
해링턴 마레 제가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네.
근데 제가 왜 왔냐 하면 최근에 블랑서밋도 완판이 됐고, 그리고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도 거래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이제 분위기가 어디 올까 하고 봤더니 해링턴 마레 거래량이 좀 늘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와봤는데 현장 분위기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도 지금 블랑서밋에 있다가 왔잖아요. 그래서 오피스텔도 완판 나고 지금 아파트도 완판이 났거든요.
오피스텔이 완판됐다고요?
네.
저희 팀장님하고 저번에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그 일반 아파트 기준 팔십사 타입 정도의 사이즈가 블랑서밋 오피스텔이 몇 타입이었죠?
그쵸. 팔십사 타입이었어요. 네.
아, 그것도 똑같이 팔십사 타입이었어요?
네네네네.
그러면 금액이 어느 정도 됐었죠?
금액이 그때 십억에서 십일억 했습니다.
아무리 고급 자재라곤 하지만 좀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비쌌죠. 비쌌는데도 오피스텔이 완판이 났습니다.
진짜 확실히 제가 판단하기는 어려운 게 이미 시장에서 그 가격을 받아줬다는 게 좀 놀라운데, 걔가 그러면 지금 얼마 만에 완판이 됐죠?
조건 변경되고 한 보름 만에 완판이 된 것 같아요.
거의 한, 한 달 이내로.
그렇죠.
사실 블랑서밋 오피스텔 분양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빨리 완판을 이뤘고, 그게 뭐 때문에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처음에는 저희들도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네 하고 저희들도 생각했는데 이게 바로 갑자기 된 이유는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정권이 바뀌면서 지금 해수부가 북항으로 이동을 한다 하고 에이치엠엠도 본사가 북항으로 이전을 한다 하고 그 매스컴이 타는 이후부터 분위기를 타가지고 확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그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해링턴 마레도 저희가 분위기를 좀 알고 싶어서 인터뷰를 요청을 드렸었는데 제가 한 다섯 시쯤 왔단 말이죠.
네.
근데 안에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지난 주말에도 혹시 유월 이십칠일 대출 규제가 서울 수도권 중심으로 규제가 왔지만 해링턴 마레 부산에는 좀 분위기가 어땠나요?
지금 주말에 거의 토, 일요일 한 이백 팀 정도는 온 것 같습니다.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저녁 아홉 시까지 퇴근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원래 여섯 시까지 합니다.
근데 아홉 시까지 문을
<laughs> 네, 맞습니다. 직원분들도 퇴근도 못하고 그때까지 다 계셨어요.
주말에 그러면 한 이백 팀 정도 왔다고 하셨는데 대부분 혹시 실거주가 많은지 투자가 많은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
아, 저희가 앞전에는 거의 실거주 위주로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반반인 것 같아요. 투자자들도 지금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네,
사실 해링턴 마레는 이 미분양이 굉장히 오래 가고 있단 말이죠.
맞아요.
어, 얼마나 계약이 됐는지 그리고 얼마나 미분양 매물이 남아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저희가 지금은 구십 퍼센트 한 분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한 십 퍼센트 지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타입이 뭐뭐 남았나요 혹시?
지금 저희가 오구 타입, 칠십삼 타입, 그 다음에 팔십사 타입이 있는데 지금 칠십삼은 저희가 완판이 됐고요.
오구 씨 타입이랑 팔사 씨 타입 두 개 남아 있습니다.
혹시 근데 얼마 안 남았으면 중고층 이런 거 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최고층 삼십육 층까지 있는데 실제로 말하면 삼십 층 정도는 아니고요. 이십 층 중반 후반까지는 있습니다.
혹시 해링턴 마레 같은 경우에는 안심보장제를 가장 먼저 적용했던 곳이기도 하단 말이죠.
그렇죠.
지금은 사실 그게 없잖아요.
네.
그러면 좀 더 다른 어떤 혜택을 주고 있나요?
지금은 저희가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앞전에는 네, 드리질 않았는데 지금은 전 오구 타입에도 지금 네 대 무상 지급이 되고, 그 다음에 팔사 타입 다섯 대 뭐 시스템 에어컨을 드리고 있고요. 아, 지금 선착순으로 에어프라이어 드리고 있고, 지금 식기세척기는 다 나갔습니다. 예.
그러면 해링턴 마레 같은 경우에는 입주 시기가 어떻게 되나요?
이십육 년 십이월 달입니다.
이십육 년 십이월이면 부산의 공급이 사실 올해부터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
네.
상반기에 양정자이더샵 에스케이뷰 이천 세대 이상, 그리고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 강서구의 에코델타 시리즈 삼총사, 그 외에는 사실 너무 소규모 단지들밖에 없어서 조금 내년 초에 남구의 입주 물량이 사실 좀 기대되기도 해요. 그래서 가격대가 지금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나요?
아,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청약을 했거든요. 어쨌든 지금 분양가가 이십삼 년도 분양가잖아요. 그래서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억 팔천부터 오억 오천 정도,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육억에서 칠억 한 중반 정도밖에 안 합니다.
남구에 사실 육억에서 칠억으로 갈 수 있는 팔사 타입이 사실 없거든요.
네. 네.
롯데캐슬 레전드를 제외하고는 사실 롯데캐슬 레전드도 칠억 중반 해야 이제 갈 수 있고, 최근에 롯데캐슬 레전드에서 배액 배상까지 나왔어요.
어.
그렇게 치면은 사실 두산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 뭐 육억, 해링턴 마레 칠억, 사실 소비자들은 좀 싸게 느껴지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사실 좀 드네요.
네, 맞죠. 지금은 어쨌든 새로 오픈하는 것들은 지금 삼천만 원대 평당가 다 넘어가거든요. 근데 우리 마레는 지금 천팔백에서 이천백만 원 정도 평당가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당가 천팔백에서 이천, 이제 확실히 좀 싸게 느껴지네요.
네. 그렇죠. <laughs>
분양가가 해마다 거의 한 일억에서 지금 일억 오천씩 상승하고 있고, 칠월에 분양하는 남천 서밋이나 센텀 르엘도 사천오백, 오천만 원 이렇게 부르다 보니 해링턴 마레도 사실 하이엔드로 나오는 거 맞죠?
하이엔드 맞죠? 트리플 스카이 라운지도 있고 이런 걸 저도 처음 봤거든요. 부산에서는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수영장이라든지 조식 서비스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다 돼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정말 앞으로 왜 집 트렌드는 밖에 나가서 하는 게 아니라 집 안에서 모든 게 우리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이런 집 문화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충족이 다 되는 게 지금 해링턴 마레인 것 같습니다.
해링턴 마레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이사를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에이치엠엠 본사가 지금 우암동으로 확정이 됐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오시는 직원분들이라든지 만약에 그런 본사가 오면은 협력업체 이런 분들이 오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수요는 너무 배후 수요는 정말 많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북항하고 우리가 완전 교란이 생기기 때문에 북항에 바로 인접해 있는 게 저희가 해링턴 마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해수부도 그렇고 에이치엠엠도 그렇고 그 라인으로 들어오고, 사실 북항에 너무 많은 일자리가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그 배후 주거지가 동구에서부터 남구까지 저는 흘러간다고 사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했을 때 디아이엘은 가깝지만 비쌀 거야.
그쵸.
네, 그래서 신입사원들이 거주하기에는 사실 롯데캐슬 레전드나 해링턴 마레, 오션시티 이렇게 볼 것 같은데 레전드 같은 경우는 사실 또 너무 구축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오션시티, 해링턴 마레 비교를 하자면 그래도 하이엔드 아파트인 마레를 좀 선택할 것 같긴 하네요.
네, 어쨌든 우리가 가까운 데가 좋잖아요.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아파트 단지 설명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가보시죠.
팀장님, 그러면 주변의 입지 설명 조금 부탁드려 볼게요.
네, 저희가 해링턴 마레가 여기 있는데 일 단계, 일 단계는 우리가 친수공원을 해가지고 거의 마무리거든요. 여기가 오페라하우스가 이십육 년도에 이제 준공을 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마리나라든지 국제 여객터미널이라든지 지금은 다 형성이 다 되어져 있고요. 근데
사실 여기 마리나 시설에 캠핑장하고 친수공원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가봤는데 저녁에 야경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이제 마레는 지금 이 단계하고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단계에는 확실히 일자리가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딱 제일 가까운 곳이 이제 불랑서밋 그리고 우암동 해링턴 마레가 되겠네요.
네, 여러 네, 맞습니다. 여기, 여기 우암동에 에이치엠엠이 이제 들어온다고 뉴스에 나왔죠. 이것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일반인들이나 투자자들이 이런 뉴스에 약하긴 약해요. 만약에 해링턴 마레를 보고 있다면 그래도 조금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다.
네, 맞습니다. 많이 없기 때문에 서둘러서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팀장님, 단지 내부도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와, 단지가 이렇게 크게 들어와요?
네, 총 이천이백오 세대입니다. 지하 오 층에서 최고 삼십육 층까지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아까 팀장님께서 말하신 게 이런 다리들 이야기하신 걸까요?
네, 게스트룸도 있고 스카이 라운지, 그 다음에 스카이 파티룸이 있어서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하기가 좋습니다.
대연 푸르지오 서밋 같은 경우에도 가장 사진이 많이 올라오는 게 요 스카이 라운지에서 보이는 바다 view거든요.
네,
여기 해링턴 마레에서도 바다 view 나옵니까?
완전 백 퍼센트 나옵니다. 네, 저층도 다 나옵니다.
커뮤니티는 어디에 있나요?
예, 커뮤니티는 보시면 백칠 동, 이쪽으로 쭉 보시면 백육 동, 백팔 동 사이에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노래방도 있고 도서관, 경로당, 실내 수영장, 어린이집, 맘스테이션까지 주차장이 보통 대부분 있는데 지하 일 층이 거의 커뮤니티로 다 운영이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용하기도 굉장히 좀 편하겠네요.
네, 이쪽으로 그래서 네. 네, 연결이 다 되어 있거든요.
사실 지금까지 우리 부산의 아파트 중에서 수영장 들어가 있는 아파트가 실패한 적은 없거든요.
네, 멋져.
네, 더블유부터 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 레이카운티, 그리고 그 이후에 들어오는 수영장 아파트 해링턴 마레네요.
여-, 네, 초등학교는 우리가 도보로 걸어서 이, 삼 분이면 됩니다.
초등학교는 혹시 어디로 갑니까?
성천초등학교.
지금 제일 가까운 동이 이렇게 백팔 동, 백십일 동, 백십이 동 라인 이쪽으로 나오는 문이 있겠죠?
네. 네, 맞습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 앞쪽으로 해서 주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죠.
해링턴 마레는 사실 저기 앞라인이 바다view가 나오니까 로얄동이라고 생각했는데 주출입구가 이쪽에 있고 초등학교랑 가깝다 보니까 지금 요 라인들도 어떻게 보면 메인동이 될 수 있겠네요.
당연하죠. 저기는 어쨌든 ocean view가 보는 거 한 개밖에 없지만 장점이 우리는 보시면은 이제 저기가 천세대고 여기가 뒤에가 천세대입니다. 그러면 천세대가 지금 팔십 퍼센트가 공원화가 돼 있어요, 저희가. 그러면 공원이 있는 이 조경을 볼 수 있는 이 아파트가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지금 보면 남아있는 세대가 어느 동에 있어요, 혹시?
네. 지금 팔사하고 오구 타입이 있는데 여기 초록이 보이시죠? 초록이. 자, 동마다 조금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게 조금 남아 있고요. 핑크. 핑크 돼 있는 여기 백칠 동, 백육 동, 백십 동 이렇게 골고루 지금 보시면 됩니다.
거의 한 동에 지금 물건들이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라
네. 고객님들 취향에 따라 나는 이게 좋다 하면 이거 갖고 가시고 그러겠죠? 네.
기호에 따라서 동 선택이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해링턴 마레 같은 경우에는 구조물을 만들어 놔서 이렇게 조경을 예쁘게 해놓은 건가요?
각각 열다섯 개 테마로 해서 조경이 구성이 되기 때문에 정원이 우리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실 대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중층 넘어가면은 약간 앞동view인 곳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오히려 좀 저층부가 좀 더 예쁘게 나오는 동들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우리가 광장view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여기는 그냥 광장이 공원을 보기 때문에 그냥 숲세권에 내가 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네.
그럼 이제 세대 내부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팀장님, 지금 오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 세대가 넘어가는 세대 중에 몇 세대 정도 있나요?
저희가 오구씨 타입은 이백십일 세대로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 그러면 얘 지금 오구 타입인데 방 세 개, 지금 화장실 두 개.
네, 맞습니다.
안에 얼마나 잘 빠졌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여기 팬트리 공간인데요. 우리가 이십오 평인데 이십오 평 치고 이 팬트리 공간이 조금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구 타입인데 팬트리가 나오네요.
지금 네, 다른 분들이 우리가 모델하우스 많이 가보시잖아요. 가보시면 고객분들이 아, 여기는 이십오 평인데 이렇게 많이 좀 크게 나왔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보시면 우산꽂이라든지 이런 것도 돼 있거든요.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팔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팬트리 없고 신발장도 한쪽밖에 없는데,
그렇죠. 한쪽밖에 없는데 지금 두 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공용 화장실이에요. 들어오면 왼쪽 편으로 공용 화장실인데 욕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욕조 되어 있고 여기도 보시면 너무 세밀해요. 요 밑에 받침이 있어서 얼룩도 안 지고 너무 좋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이런 거 좋아합니다. 만약에 얼룩 지면 청소하기가 그러니까 그죠? 저희가 이제 작은 방, 작은 방인데 요거 보시면 이제 가변으로 벽 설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터였지만 나중에 입주 때 내가 벽을 원한다 하시면 이제 이거는 무상으로 벽을 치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럼 이거 방 하나 사이즈예요?
아니요, 두 개입니다.
아, 방 두 개를 이렇게 쳐놨고 원하면 트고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가벽을 칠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인 거죠.
<laughs> 네, 예. 네, 나중에. 네, 네.
그러면 여기에 문도 생기나요?
여기 가벽을 치면 여기 문이 생기죠. 문이 하나 생기고 거기도 문 그대로 됩니다. 네.
그럼 진짜 방으로 쓰, 써지는 거네요.
네네. 여기 붙박이장은 저희가 유상으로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아, 네.
좀 기다리면 서비스 안 주십니까?
아니요. <laughs> 그런 건 없습니다. 분양가가 싸잖아요. 우리가 이십삼 년도 분양가를 지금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 지금 여기 보니까 베란다가 진짜 큰 편인데요.
네, 뭐 여기 이제 실외기실이 있는데 실외기실도 <laughs> 우리 집보다 훨씬 넓은 것 같아요.
어, 아니 이 베란다가 진짜 좀 넓게 빠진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정말 여기 대박입니다. 이십오 평 치고 드레스룸이 이렇게 큰 건 처음 봤어요. <laughs> 진짜.
아, 이, 이거는 진짜 놀랄만하다.
네, 맞죠? 와, 나도 보고 놀랬습니다.
이십오 평인데 안에 이렇게 화장대 놔지고 안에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나온다.
드레스룸을. 네, 네, 너무 좋죠.
이렇게 드레스룸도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매물이 이런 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빨리 나가죠. 빨리 오셔야 됩니다. 여기 샤워부스.
안방 욕실에도 사실 이렇게 샤워부스 되어 있고 위에 환풍기.
네. 예, 보시면, 예. 하, 네, 천정 복합 환풍기 드립니다.
저는 사실 좀 좋은 게 스물다섯 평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굉장히 좁은 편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주방에 아일랜드까지.
네. 아일랜드 식당. 음.
어, 이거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하이엔드는 뭐다? 싱크뱅이 있는 <laughs> 아파트는 하이엔드입니다. 하이엔드 맞죠? 싱크뱅 있습니다. 그죠? 이거, 네, 요즘에 신랑들이 다 밑에 음식물 갖고 내려가고 그러잖아요.
맞죠, 맞죠?
그래서 남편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있으니까.
인덕션하고 이런 오븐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어떻게 됩니까?
네. 아, 이거는 저희가 이제 별도로 쿡탑을 하시면 이제 지금은 인덕, 인덕션 되어 있는데 상쿡탑으로 들어갑니다.
오븐은 확장하면 공짜라는 말일까요?
네네, 맞습니다. 확정시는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
아, 다용도실에 이렇게 보조 주방기구 있는 거는 너무 좋은데요.
와, 창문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구 타입에서 저 정도 공간 나오는 건 너무 좋다.
음.
지금 오구 타입이 또 동별로 지금 배치가 고루고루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오구 씨 타입 자체가 지금 매물이 좀 남아 있다는 거죠.
네, 있습니다. 그러고 보시면 여기도 우리가 동간 거리가 굉장히 좀 넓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우리가 삼만 평에 천 세대가 요 앞으로 나열돼 있다 했잖아요. 그럼 나머지 천 세대가 요렇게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동간 거리도 널찍널찍 하면서 그렇게 막힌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동간 거리가 제일 우리가 좁은 게 육십구 미터거든요. 긴 거는 우리가 구십 미터까지 있습니다. 음.
지금 백칠 동 요런 거는 앞이 좀 트여 있어서 매물 괜찮을 것 같고, 백십일 동도 사실 요런 데 좀 트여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서 매물 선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이제 팀장님이 좀 잘 찾아주실 수 있죠.
그렇죠. 네네. 네. 당연하죠. 오시면은 뭐 팀장이니까, <laughs> 직원이 아닌 팀장이니까 잘 또 골라가지고 제가 매수업 눈으로 골라드립니다.
네, 그러면 팔십사 씨 타입도 좀 보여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제 팔십사 씨 타입 올라와 봤는데요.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백 세대 정도 중에 몇 세대 정도 있나요?
네, 이백구십오 세대입니다.
이백 타워형이네요. 얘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여기 오시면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팬트리, 아까 이십오는 왼쪽에 팬트리가 있었잖아요. 팔십사는 쪽 오른쪽에 저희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왼쪽에 신발장.
이 질감이 매끈매끈한 질감이 아니고 조금 거칠거칠한 질감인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네네. 아니, 무게감이 굉장히 있어요. 열어보시면 네, 무게감이 있고 요 약간 거칠거리는 이런 재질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음, 밑에.
그리고 밑에 보면 이렇게 조명 들어가는 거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저요. 금방 신었던 거 우리가 금방 넣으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좀 말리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이제 욕조, 공용 화장실이 욕조가 되어 있고, 자, 미닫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작은 방, 네, 뭐, 붙박이 장은 드리는 겁니다.
작은 방 일 번 붙박이가 되어 있는 건가요? 어, 붙박이장도 지금 네 칸
무상으로 드리는 겁니다. 음, 네 칸으로 되어 있어 밑에 수납 공간도 있, 있고요.
요렇게 해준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작은 방이 창이 웬만하면 거의 반창인데 이렇게 창이 길게 빠져 있는 것 또한 너무 좋은 것 같고, 에어컨이 지금 유상 옵션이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이제 조건이 바뀌어서 무상이란 거죠.
음. 네. 네. 네.
다섯 대.
다섯 대. 네.
진짜 좋다.
다섯 대인데 우리가 무상으로 해드리지만 고객님 수입으로 잡아서 삼 점 삼 퍼센트는 고객님이 내셔야 됩니다.
부담해라.
부담을 해야 됩니다.
아, 경품 당첨됐을 때 그렇게 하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그 회사에서 이만큼 공짜로 해주는 것도 좋잖아요. 거기다가 삼 점 삼 퍼센트만 내시면 되십니다. 근데 여기 작은 방에도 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 너무 좋죠. 이렇게 되니까.
근데 이 문은 뭐예요?
아, 여기 알파룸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에 알파룸이 있다고요? 어?
네, 요렇게 알파룸이 돼 있는데 엄청 드레스룸으로 이제 써도 되고.
아니 드레스룸으로 완전 써도 되겠는데요.
<laughs> 어.
부, 붙박이장이 사실 튀어나와 있어서 별론데 저런 거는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고급지고 너무 쓰기 좋다. 창문도 있다는 거잖아요.
네, 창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좋잖아요. 여기 또 팬트리 공간. 아까 입구에도 하나 있었잖아요.
공간 진짜 잘 뺐다.
굉장히 넓게 진짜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뒤쪽에는 알파룸처럼 쓸 수 있고 앞쪽에 지금 복도 쪽에는 팬트리.
음. 네. 팬트리. 자, 구조, 네.
타워형이라서 확실히 구조는 좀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저희 드레스룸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드레스룸도 엄청 크게 빠졌습니다.
아, 오구씨 타입하고 구조가 거의 동일한 느낌이네요.
그죠? 앞, 네. 네. 너무 깊게 잘 빠졌습니다. 그죠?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있고 욕실 사이즈는 거의 아까 오구 타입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거는 옵션, 옵션으로 해놓은 건데 뭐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왜 드레스룸이 아까 하나 있었고 알파룸에 또 드레스룸으로 하면 되니까 요거는 굳이 돈 주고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여기는 백지로 마감이 됩니다. 안 하게 되시면. 짜잔, 거실입니다.
아, 거실 확실히 오구 타입보다 이거 보니까 확실히 넓다.
와, <laughs> 사십 몇 평 정도의 거실인 것 같아요. 거실이 굉장히 넓어서 너무 좋네요.
아까 오구 타입하고 다르게 얘가 이제 좀 더 넓다 보니까 수납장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 이쪽도 다 수납이 가능해 보이거든요.
좋아요. 음. 네, 여기 보시면 다 수납이 다 됩니다.
지금 확실히 타워형이라서 이런 수납이 너무 잘 빠졌다.
그쵸.
여기도 동일하게 아까 싱크대가 오구 타입보다는 조금 길게 빠진 느낌이고 싱크밴 같은 위치에 있어 보이고요.
음. 네. 음. 여기 아일랜드 식당. 다용도실인데 엄청 깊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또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조 주방으로 되어 있고, 세탁실.
요 사이즈는 딱 요렇게 보이는 구간까지는 아까 오구 타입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가 깊게 빠진 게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네, 여기 같아요. 네네, 쑥.
거실이 진짜 잘 빠졌다. 혹시 여기도 그러면 유리난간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밖에 보이는 개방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오구 C타입 같은 경우에도 동별로 지금 고루고루 타워형이다 보니까 끝에 배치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앞에 트임이 있는 동들이 그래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거를 조금 선별해서 잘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어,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칠억 한 중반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팔십사 타입이
네네, 맞아요. 유국에서 칠억 한 오천, 육천.
일억 오천 차이 나나요?
저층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위에는 한 칠억 오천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칠억 오천이면 사실 이제 레전드 가격이 많이 올라와서 비슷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서 얘가 신축이 됐을 때의 가격과 레전드의 가격을 조금 비교해보면서 선택하는 거 좀 괜찮을 것 같네요.
음. 그렇죠. 신축이니까. 어, 요즘에는 얼죽신이라고 얼어 죽어도 신축을 선호한다 하잖아요. 아까 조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도심에 있는데 거의 정원을 갖고 있는 이런 아파트는 앞으로는 아마도 없을지 않을까요? <laughs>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가.
그러면 팀장님, 분양가가 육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 형성되어 있고 혹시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계약 조건은 저희가 지금 천만 원을 계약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오 퍼센트가 들어와야 돼요. 중도금 무이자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가계약금 오 퍼센트 정도 하고 시스템 에어컨 하고 이제 오구 타입하고 팔십사 타입 전부 네 대, 다섯 대를 넣어준다.
네, 맞습니다.
김영은 팀장님 찾아오면 꼭 좋은 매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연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